무상으로 성령 강림 십 주 아침 예배 드리겠습니다. 백팔십삼 장 사도가 백팔십삼 장 보겠습니다. 비늘의 많은 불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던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사천이 춤을 추네. 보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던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따라 우러를 내려 조목이 벗어가니 깔끔한 내 심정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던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냐. 오늘의 엄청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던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로마서 팔 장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미친 자로 되 육신에 있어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가 육신대로 삶에 받으시 죽을 것이든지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리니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 다 무수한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지리라. 성령이 진리를 영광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것을 증거하시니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니 우리가 또와 함께 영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아멘. 성령의 증언하심이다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캐나다 작가인 루시 모드 몽고메리가 천구백팔 년 발표 소설 빨간머리엔 공상을 좋아하는 수선생이 소녀인 거스버트 남매에게 입양되어 성장 과정을 그린 작품입니다. 거스버트 남매는 원래 농장일을 도와줄 남자야 입양하고자 했지만 결국에는 가족으로 맞이합니다. 그래 자신이 거부당할까봐 두려운 애를 나게 이렇게 하시죠. 예, 너는 그저 평범한 소녀야지만 절대 심하지 마. 오늘부터 너는 졸업 지붕의 집의 가족이란다. 그 순간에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이 받아들인 순간 존재 환하게 달라진 감격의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신분이 죄를 하나님의 자녀로 뒤바뀐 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제 다시 모세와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자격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됩니다. 상속자는 아버지 재산과 소유를 물려받는 하나님의 뜻에서 그치지 않고 아버지 가치관과 신뢰 물려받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동시에 이 땅에서 하나님의 가치관을 이어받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들로 불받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늘 증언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겁이 진리 너희가 주인을 섬기던 하며 섬겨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간적인 관계에서 친밀하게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불러받는 존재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이 내 마음에 계신다는 사실로 이미가 하나님의 자녀 증거입니다. 성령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길에 안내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성령을 따라 하나님 닮은 성품으로 세상 우리가 누구인지를 드러내며 살아갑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선한 구조가 주는 내 안에 나는 주 안에 사는 것이 이야말로 우리 땅에 누릴 수 가장 귀한 복이 아닐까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주님의 자녀 삼으시고 날마다 우리를 은혜와 사랑 공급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증거하는 성령이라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상속자가 자녀답게 이기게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오세요. 너희 다시 모세의 종의 영을 받지 않냐고, 너희 다시 모세의 종의 영을 받지 않냐고, 너희는 다시 모세의 종의 영을 받지 않냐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를 아빠 아버지라 부르시느라, 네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시느라, 아, 우리를 아빠 아버지라 부르시라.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내일 월요일입니다. 내일 출근한 날입니다.